여기 최고 꼭대기 있는 사람도 나하고 약속이, 약속돼 있는 사람이지. 에? 그 졸개들은 모르지만 말이야. 그걸 알아야 돼. 무슨 약속이 되는지 여러분 몰라. 나 reverend 문이 어리석은 사람 아니야. 사탄 세계의 조건 가지고 투쟁한 역사이기 때문에 내가 무슨 말하고도 피해갈 수 있는 기반을 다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일본 수상 이번에 일본, 일본의 이번, 이번 수상 배후 엮는 것도 내가 거기에 가담해가지고 내가 조정했다고. 그런 거 믿어도 돼? 어? 사람을 시켜가지고 전부 다 문의해가지고 이거 다 정보처에서 웃을, 웃을, 웃을 거라고. <laughs> 우리들 모르는 것처럼 거짓말이야. 너들이 반내미지, 내가 똑똑한 사람이라고. 세계 최고의 정보를 내가 먼저 받는 사람이라고. 미국에서 씨아이에이 국장 될 것을 말이야. 에프비아이 국장, 국장이 될 것을 우리가 이 주일 전에 발표했어. 에? 부시 행정부에 전부 다 비서실장하는 거 써놓으라는 사람 어느, 어느 것이 말이야. 그래서 전부 다, 예, 그것도 이 주일 전에 너 저 비서실장 되는 정신 차리라고야. 어떻게, 그, 어, 두고 보라고. 그 우리가 다 그거 알고 있으니까 관계가 있지. 우리말 잘 들으라고 말이야. 무슨 말이야서? 그렇기 때문에 긴급 세계적인 회의를 하는 데 있어서 지장할 수 없는 기반 다 갖고 있는 거예요. 똑똑히 하려고. 세계 평화 가는 길은 하나의 방향 돼야 돼. 그 누가 해야 되느냐 하면 나라들이 못해. 정치 풍토 야당 여당은 뭐, 여당 야당은 못해. 그것은 홍길동의 밤낮으로 변하는 거야. 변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세계의 통일을 위한, 평화 통일을 위한 할 수 없어. 그래도 오랜 역사성을 지내가지고 국경을 넘고 세계를 넘어가지고 판도를 가진 종교단체들을 중심 삼고 이들은 교리가 정한 그 기준 앞에는 생명을 걸고 천년사까지도 싸워나가는 사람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종교단체를 기업해가지고 평화의 노선 후에 일치 방향을 갖춘다는 것은 평화 세계를 단축시키는 데 있어서 이것은 시급한 역사적 요구인 것을 알아야 돼. 내가 명예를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야. 벌써 이거 하면서 십사 년이 걸렸어. 얼마나 천대받은지 알아? 종단, 종단들이 싸우는 교파 싸움하는 것을 그 내가 돈 줘가지고 화해운동을 하는 거야. 기독교는 빼놨어. 어? 기독교는 빼놨어. 지금까지 초교파 논리 많이 해나오잖았어. 이래가지고 이번에 이런 것이 그 하루에 무슨 도깨비 무슨 홍길동 춤추는 것 같이 아니야. 도깨비 씨름하듯이 그런 거 아니라고. 계획적인 면에서 돼가지고 또 여기에 세계 경전 편성이야. 에? 그래서 그 출판에 칠 년 세월이 걸렸어.
그 꿈 같은 얘기야. 내가 지금까지 한 거 처음부터 지금도 그렇지. 이번에 무슨 일이 있냐면 말이야, 아랍권 모든 종주들 중삼고 말이야. 종주들 어, 중삼고 참 제멋대로 결혼 사람은 말이야. 통일교 잡아다가 에, 재축복해주자. 그거 가능한 일이야? 그래서 로마 교황을 잡아다가 장계 보내자 그 말이라고. 가능한 일이야? 가능치 않은 일이야? 불가능에 가까운 걸 이미 가능한 한계 넘어서 행동 전진 나팔을 불고 있는 거야. 이런 발표에도 부끄럽지 않겠지? 아, 내가 이런 얘기도 공민이 이런 얘기도 그냥 괜찮단 말이야. 예. 가서 그래, 그, 그들 해주면 이거 뭐 전부 다 앞으로 너들 그럴 때는 세계적 전부 다 종교 어, 신문 언론인들 전부 부르고 세계 언론 편성해 가져가지고 어, 나발 불고 북치면서 행군 어, 대일도 당당 고무당당 이렇게 전진적인 크, 노력을 해야 되겠다. 그게 거짓말이 아니야. 세계 누구 못하는 일, 어려운 일을 내가 다 수습하지 않았어. 공산당 저렇게 만든 거 누가 만들었어? 내가 만든 거야. 물어보라고. 미국 저애가 물어보라고. 종교 싸움만 해서 전부 다 연합운동을 내가 만든 거지. 또 정치꾼들 전부 다 남북 전부 다 이 아프리카 지역 전부 다 삼 세계가 전부 다 원자재 발상 지역으로서 중공과 소련과 미국이 각천을 중상과 이 차전 지구의 이 판도를 전부 다 수중에 이것을 집어넣게 별의별 노름 하든 뭐든 다 째껴놨지만 그 기지를 지금 내가 다 들어가 가져가지고 연결하고 있는 거야. 그것을 만들어서 그 근래에 남북미 연합국이 필요하고 다 그런 거야. 그래. 카우사 운동이 필요하고 다 그랬던 거야. 이미 그렇기 때문에 통일교 선교사는 아프리카라든가 남, 남미라든가 어느 삼세, 삼세계 지역이 말이야. 손을 벌리고 뭐 얼마든지 보내달라는 거야. 왜? 그야말로 그, 그 나라에서의 어머니 아버지야. 그들과 먹고 자면서 눈물을 흘리고 피땀 흘리면서 가르쳐주는 거야. 이놈 서구사회 이 백인 녀석들 말이야. 농사, 농사짓는 법도 안 가르쳐줬어. 어, 이, 이 아프리카 중심 자이르 같은데 저희 농과대학을 만들었어. 어? 이래가지고 이번에 삼, 저, 저, 무사장
예.
자일에서 왔나? 삼십 명, 백 명 어른데 삼십 명 왔나?
곧 옵니다. 이제 비자 때문에 좀 늦어집니다.
그거 왜 알겠어? 전 세계의 이런 저개발 국가에서 기술 평준화 중삼고 통일산업기지를 완전히 이동하는 거야. 국가가 그걸 해야 돼. 앞으로 어떻게 살아남는 민족이 예, 지금 현재 국가에서 제일 어려운 것이 고 지금 이, 예, 뭐야 고임금에서 녹아나지 않아서 어? 지금 뭐 저 저 저 무역적자가 백, 백억이 손해, 손해났다고 사실이야?
어? 백억이 천원으로 될 것이야. 팔아먹고 땅도 다 없어지고 다 그래서 땅지들 발, 발, 발등상이 없어진 거 알아야 된다고. 그걸 내가 다 알고 있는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통일산업이니 무슨 내 산업부흥을 내 중요시 않을 단계 와서 국내에서는 팔아먹을 때가 왔다기야. 팔아먹을 때, 처치 곤란할 때가 왔다는 거야. 사실은. 어? 지금 무슨 뭐 통일교 부도난다 부도난다 부도나면 좋겠어 나가. 아, 그 돈 쓰는 거 가져가지고는 말이야. 아, 이거 제삼 국에 십 개국, 이십 개국이 통일산업 기지를 만들 텐데. 그러면 한국에서는 rev moon 잃어버리면 꼴 좋겠구만. 내가 그걸, 그걸 알게, 알게. 내가 그래서 내가 책임지고 시작했으니 민족의 처음부터 장래를 위해 가지고 내가 구대를 미우면서 어려운 배미를 해서라도 이걸 끌고 나가고 그걸 평하고 뭐 어떻고 어떻고 두고 보라고, 두고 보라고. 문제 아니야 이게. 나 그냥 무력한 사람 아니라고.